가장 또 중요한 거죠. 동영상을 인코딩하는 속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인코딩 속도 중요합니다. 자, 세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사진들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자, 하나.
자, 그러지 마시고 똑같은 촬영을 하고 카메라 기능으로 녹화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자, 동시에 눌러봅니다.
자, 십 초간 노, 녹화를 하겠습니다. 시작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자,
자, 이제 인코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어.
음, 눌러서, 눌러서, 자, 미묘한 차이로 속도가
백욱희 씨, 어떻게 된 거죠?
이십 초.
자, 들어갑니다. 스타트.
자, 레디?
액션. 이십, 십구, 십팔, 십칠, 십육, 십오, 십사, 십삼, 십이, 십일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.
촬영 속도 틀리죠? 자, 카메라 롤 칠백이십. 자, 여러분들 사와 오의 비교입니다. 자, 시간을 보시면, 음, 확실히 빠르게 걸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? 음, 끝냈고요. 네, 이제
어, 네. 지금 사와 한 오, 육 초 정도 차이가 나는데,
포에스를 상당히 잘 만들었던 것도 맞고요. 원래는 기존에 포에스가 나오기 전에 파이브가 나온다라고 썼습니다. 사와 포에스는 겉모양도 똑같고요. 성능도 똑같이 보이겠지만 사를 쓰는 사람이 포에스를 쓰면 엄청 빠르다. 근데 포에스를 쓴 사람이 파이브를 산다? 좀 빨라졌군. 이 정도 수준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음, 시리를 한번 해볼까요? 인식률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애플! 알아들었을까요? 네. 아이폰 포에스는 정말 잘, 만, 잘 만든 기기 아닙니까? 여러분.
잘 모르겠습니다.
하이.
하지만 인터넷으로 애플에 대해 검색해 드릴 수는 있어요. 그렇게 할까요?
애플. 애플. 자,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스티븐 잡스.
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원하신다면 그래서.
아니, 지금 이렇게 별 차이가 없는데 자꾸 뭐 이렇게 큰 차이가 있다고 하시는지 잘 모르겠네요.
자, 보시면 모양이 바뀌었습니다. 자, 보시면 두께도 달라졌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바뀐 건 다섯, 다섯 줄이냐 네 줄이냐. 포에스이기 때문에 네 줄이고 파이브이기 때문에 다섯 줄. 아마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
혹시.